안녕하십니까. 클래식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음반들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전곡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몇 개를 선택을 해서 감상을 한번 해보는 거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런 음반, 바로 명반이죠. 바로 이 음반입니다. 정경화 씨가 연주한 이 음반, 프랑크의 바이올린 소나타, 이 프랑크의 바이올린 소나타를 제일 첫 번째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정경화 씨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1948년도에 출생을 하셨으니까 지금 꽤 나이가 많이 됐었죠. 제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때 어디 대회인가요? 레벤트리트 1969년도에 아주 어린 나이로 출전을 해가지고 그때 당시 유명한 핑커스 주코반, 아주 지금은 아주 불세출의 바이올리니스트로 명성을 날리고 있죠. 그분하고 공동으로 우승을 해가지고 아주 세계적인 센세이션을 일으킨 우리나라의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 정경화 씨의 음반, 특히 앙드레 프레빈, 런던 필하모닉 교향악단하고 연주한 차이콥스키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평생 잊지를 못하는데요. 아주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내놓을 수 있는 전 세계적인 그런 바이올리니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도 요요마, 첼리스트 요요마와 더불어서 이 정경화 씨가 동양계의 클래식계의 선풍을 일으킨 장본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 세자르 프랑크의 바이올린 소나타를 들고 나왔는데요. 이 바이올린 소나타면은 이 바이올린하고 피아노 두 대의 악기로 연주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작곡가들이 이 곡에 굉장히 걸작품들을 많이 내놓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곡들이 있는데, 뭐 베토벤의 뭐 크로이체르 소나타라든가 봄이라든가 뭐 브람스의 뭐 세계 뭐 바이올린 소나타, 그 다음에 뭐 슈베르트, 모차르트, 뭐 멘델스존, 뭐 낭만주의 시대의 음악가들은 이 바이올린하고 피아노의 결합, 그 두 개의 악기의 결합을 통해서 자기의 작품의 어떤 그 마음가짐, 자기의 주관적인 그런 내성적인 그런 자기 그 작곡 스타일을 유감없이 발휘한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이 바이올린하고 피아노는 정말 잘 어울리죠. 그래서 바이올린 소나타 중에서는 굉장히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곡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프랑크의 바이올린 소나타를 제일 탑에 선두 위치에 놓고 싶은데, 그 이유는 이 곡을 이제 좀 있으면 듣게 되겠는데요. 이 곡이 굉장히 완벽에 가까우리만큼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환 동기라고 그러죠. 그 소나타의 꽃이라는 순환 동기가 아주 그 4악장, 1악장부터 2악장, 3악장, 4악장까지 골고루 배치돼 가지고 유기적으로 그게 결합이 돼서 아주 그 풍성한 그 바이올린과 피아노의 기교와 더불어서 아주 논리적으로 대위법적으로 전개를 하면서 마지막에 4악장에서 빵! 터트립니다. 그 감동은 아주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마치 그 교향곡 4악장에서 빵! 뭐 터지는 것과 같이 아주 굉장히 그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그런 곡이기도 하고요. 이 음악을 듣다 보면은 왠지 모르게 마음의 위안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명상적인 느낌이 1악장에서도 나고요. 특히 3악장은 아주 그 슬픔, 그런 그 슬픔의 그 표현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해놨는데, 마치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고해성사를 하는 그런 느낌인데, 4악장에서는 목사님이 무슨 뭐 해답을 제시하는 것처럼 아주 4악장에서는 그 뭐랄까 해답 제시 그 결말로서 어떤 굉장한 카타르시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 아주 멋진 그 바이올린 소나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4악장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않고 30분 안쪽으로 걸리는 거기 때문에 모든 그 곡들도 다 그렇겠지만은 한 악장만 일부 감상하지 마시고 전체 악장 하나의 그 드라마를 갖고 있습니다. 그 모든 그 곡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4악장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꼭 감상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음악이 세자르 프랑크의 말년의 곡입니다. 세자르 프랑크를 잘 아시겠지만 프랑스의 아주 순음악을 했던 그 분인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프랑스에서는 뭐 오페레타, 아주 그냥 희극 그런 것들을 이제 음악으로 표현한 그 오페레타, 그리고 이제 아주 인상주의 물결이 아주 그냥 그때 당시 프랑스를 지배를 했었죠. 덮었었죠. 물론 뭐 쇼팽 같은 그 폴란드 작곡가가 프랑스 와가지고 아주 살롱 음악으로서 그 이름을 날린 그런 음악가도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인상주의, 그 다음에 이제 오페레타 같은 그 아주 가벼운 그 곡들이 아주 유행처럼 이제 물결처럼 뒤덮은 그 시대였는데, 굉장히 그 프랑크는 모든 것을 다 배제하고 바흐를 굉장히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바흐를 존경하다 보니까 굉장히 순음악 쪽으로 갔는데 잘 안 먹혔죠, 그때 당시. 그래서 이 벨기에 출신, 이 독일계입니다. 그 은행가 출신인데, 그 아버지가 피아니스트를 이제 꿈꾸어서 이제 음악원에 이제 보내려고 했는데 작곡을 공부를 하겠다고 하는 바람에 그냥 퇴학시켜 버립니다, 아버지가. <laughs> 근데 아직 그 음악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이제 작곡가의 길로 뛰어들겠다 싶어서 이제 작곡을 했는데, 물론 어떻게 잘 하다 보니까 파리 음악원에 입학을 해서 1937년도죠. 파리 음악원에 입학해가지고 50세 때인가요? 그때 파리 음악원 교수까지 납니다. 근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계속 작곡가의 길로서 많은 그 미사곡이라든가 종교음악을 많이 그 세상에 내놨지만은 그때 당시는 인정을 못 받았는데, 이 사람이 57세 때인가요? 피아노 오중주 곡을 이제 작곡을 함으로써 좀더 좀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57세 때 피아노 오중주는 브람스의 피아노 오중주, 슈만의 피아노 오중주와 더불어 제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곡인데요. 이 피아노 오중주를 57세 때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뛰어나고 좋은 곡인데 세상은 그를 받아들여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시무룩하게 보내고 있지만은 계속 제자를 훈육을 시켰죠. 그때 당시 뭐 제자 하면은 아주 그 쇼송, 뭐 댄디, 뭐 피에레네 같은 그 유명한 그 제자들을 키운 그런 그 업적도 갖고 있는 그런 음악입니다. 그래서 63세 때 드디어 이 바이올린 소나타를 이제 드디어 작곡을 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 유명했던 그 외전 이자이라는 벨기에의 유명한 그 바이올리니스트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만든 음악입니다. 그 음악이 이제 그 프랑크 바이올린 소나타인데요. 그 프랑크 바이올린 소나타를 들어보시면은 그 외전 이자이의 그 결혼식을 위해서 축가로서 만드는 음악이 아니고 굉장히 그 어떤 그 철학적 그런 명상적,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한테 위안을 주는 그런 곡으로서 표현되어 있는 거 보면은 외전 이자이의 결혼식하고는 약간은 좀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곡인데, 어쨌든 간에 그 외전 이자이의 결혼식을 위해서 만든 그 바이올린 소나타가 전 세계 클래식 음악 역사상 가장 그 위대한 그 바이올린 소나타로서 우뚝 솟는 그런 계기가 됐죠. 이 바이올린 소나타를 발표를 했는데도 그렇게 세상은 인정을 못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66세 때인가요? 교향곡, 아주 유일한 교향곡이죠. 이 교향곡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걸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죽기 전에 그 만든 67세 때 만든 현악사중주 때 비로소 우리와 같은 박수를 사람들이 보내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프랑크가 이제 무대 인사 차로 올라왔는데, 그때 비로소 내 작품의 진가를 드디어 여러분들이 알게 됐군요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 그럽니다. <laughs> 굉장히 늦게 출세를 한 거죠. 물론 그 전에 뭐 파리 음악원 원장이었으면 뭐 대단한 그런 그 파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음악가로서 이 사람은 특히나 작곡가로서 인정을 받고 싶어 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염원이 그 67세 때 이루어진 게 너무나 좀 우리로서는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요. 이게 우리와 같은 박수를 받았는데, 이 사람 지나가다가 마차하고 부닥치는 바람에 그 늑막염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 달 뒤에 사망하죠. 아주 불행한 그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일에 그 마차 부닥치지 않았더라면 더 많은 그 작품들, 말년에 아주 걸작들을 내놓을 수 있는 계기가 됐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늑막염에 걸려서 죽은 게 너무나 안타깝고요. 이분은 한 곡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아노 오중주면 피아노 오중주 한 곡, 현악 사중주면 현악 사중주 한 곡, 그 다음에 바이올린 소나타 또 한 곡, 그 다음에 교향곡 D단조 그것도 한 곡밖에 없는데, 그 한 곡이 전부 다 걸작입니다. 여러분들 이 바이올린 소나타뿐만 아니고 피아노 5중주, 현악 4중주, 교향곡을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바이올린 소나타를 여러분들한테 좀 마음이 아프거나 좀 뭔가 좀 위안이 되고 싶은 그런 음악을 찾고자 한다면 이 정경화 씨의 그 바이올린 소나타 이 음반을 강력히 추천하고요. 정경화 씨가 내놓은 음반 중에서 가장 코어, 아주 핵심이 되는 그런 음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음반에 바이올린 소나타 뿐만 아니고 라벨 곡도 들어있고 클로드 드뷔시 곡도 들어있습니다. 그때 당시 아주 인상주의 음악으로서 대표적인 두 사람, 드뷔시하고 모리스 라벨, 이 두 음악가의 그 곡도 실려있는데 아주 하프가 아주 인상적으로 아주 출렁입니다. 아주 프랑크의 곡처럼 마음적으로 사로잡지는 않지만은 그때 당시 유행했던 인상주의 파고, 물결, 그런 것들의 느낌, 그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만끽하셔가지고 감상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상 끝내겠습니다.